Nice. 와, 파티를 열 줄 알고 촬영을 했는데 십 등 탈락을 해버리네. 아, 그래도 머니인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High roller도 머니인하고 코모도컵 십 등. 아, 네, 지금 APS main event day two 하러 왔습니다. 자, 이제 두 개가 남았네요. 하나는 closer, 하나는 main event가 남았습니다.
콜 육천, 올인,
Goodfold, Goodfold.
폴드,
와, 씨, airline. 아, 따당했어야 되나? 아, 아니 너무 근데 티 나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따 <laughs> 너무 좋아 보이잖아요. 여기 유티지에서 따당하면 이거 지금. 아니면 limp 더. 팔 비비, 팔 비비.
콜, 숏다운하고 들어갈게요.
Seven. 아.
랍,
아.
턴,
우와.
리버, 스트레이트로 들어갈게요.
와. 운이 좋았습니다. 아.
턴.
와, 이런 행운이.
K, short stack all in and all in call. Showdown 진행하겠습니다. Short stack and pocket queens, king of heart, queen of spade versus caller and ace king suited spade. Jack of diamond, Five of club, ace king, winning out earning ten, last river. Seven of club on the river.
오, 뭐야 이거. 어, 이꼴꼴이 원인데. 와.
도착하지 못한 플레이어분 팔만 칩스가 토너먼트에서 제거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경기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와, 아흔 분이 있어가지고
Flop 퍼즐 해제한 후 경기 바로 이어서 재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토너가 다 stone bubble이 금방 끝난 것 같아요.
Main event day two 지금.
Hijack에서 십만 정도 칩 있는 상황에서 뭐 open shove도 잠깐 고민했지만 뭐 워낙 post flop 운영하기 좋은 hand니까 open raise를 선택했고 이 비비, 뭐 십 비비, 십일 비비 뭐 이 정도 밑으로였으면 다 그냥 올인 shove 했을 것 같아요. 킹잭 suited로. 근데 십이 비비 근처 뭐 십삼 비비, 십사 비비 뭐 이 정도는 다 저는 그냥 이렇게 open raise를 하는 편이고, 버튼이 call했고 빅플이 fold 하면서 hijack vs 버튼 heads-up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상대 플레이어분이 제 stack을 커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flop은 퀸 텐 세븐 클럽 투톤 보드. Dream board가 떨어졌죠. Draw로는 뽀플의 양차가 걸렸는데 오만 이천 pot이고요. 지금 유효 stack은 십일 비비 대략 이 정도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저는 bet도 하지만 음, check raise를 이런 강력한 combo draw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만 오천으로 작게 이제 bet이 나왔는데 삼분의 일보다 작은 사이즈. 일반적으로 체크이 나오면 뭐 stab을 작게 많이 하는 사람들이 약한 hand로 그런 bluff도 이제 받아 먹을 겸 이제 그런 hand 다 죽이면서 제가 pot을 가져올 수 있잖아요. 그런 약한 hand, stab하는 hand들 또는 그냥 nothing ace high hand들로 bet하는 hand들을 이렇게 했을 때 또 fold 시킬 수 있고 bet도 받아 먹으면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뭐 overpair나 top pair 뭐 이런 flush draw 같은 hand들로 뭐 상대가 stab을 많이 bet을 많이 할 것 같으면 in position에서 check raise를 꽤 많이 하는 편이고, 턴은 사 다이아가 떴고 십오만 pot이고요. 턴 나오자마자 제가 올인을 꽂았는데 뭐 육만 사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육만 구천? Pot이 엄청 크죠? 사실 여기서 퀸은 절대 fold 못 시킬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 pot의 반보다 작은 sizing이에요. 십오만 이천 pot에 육만 구천 bet이니까 여기에서 텐엑스들은 굉장히 큰 압박을 받을 것 같고요. 질 게 너무 많으니까. 뭐 퀸엑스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사실 퀸엑스도 여기서 대부분의 경우 지고 있거나 아니면 이런 강력한 draw를 만나겠죠. 저를 상대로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보통 check raise 할 때는 이런 강력한 draw나 아니면 강력한 뭐 overpair, top pair로 하기 때문에 아마 킹, 퀸, 퀸잭 같은 hand로도 뭐 이렇게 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에이스 퀸도 마찬가지고 상대분이 time chip을 쓰면서 고민하고 있고요. 상대가 고민하는 hand는 뭐 같은 킹잭 같은 hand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 어, 퀸엑스가 fold를 고민할 것 같지는 않고, 퀸엑스는 이 정도 pot이 만들어졌으면 거의 call할 것 같고, 간혹 이제 텐엑스나 아니면 또 같은 flush draw, flush draw도 이 정도 pot에 이제 올인이면 close 하긴 한데 fold를 합니다. 완전 좋은 상황이 만들어졌고 showdown 안 하고 이겼으니까. 자, UTG 오픈 나오고 플러스 투 small이 call한 상황에서 십구 비비. 여기서는 three bet 하면 저는 굉장히 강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Early open에 small call 나왔는데 three bet을 하면, 그래서 그냥 아, 십구 점 사 비비 jam을 꽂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에이스킹이나 에이스퀸, 에이스잭, two over 이런 거 생각하고 이제 pocket pair들 뭐 구구 텐 텐, 뭐 팔팔 칠칠 뭐 이런 것들이 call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jam을 했는데 all fold 하면서 어, 싸우지 않고 굉장히 괜찮은 pot을 가져왔죠. 이 상황에서 거의 육 점 오 비비 pot을 가져온 거니까 작은 pot이 아니에요. 절대. Callchip도 있었기 때문에.
자, 유티지 플러스 투에서 jacks로 제가 open raise를 했고, 뭐 대략 이때 십오 비비인가 십육 비비 정도 있었나? 아, 이십 비비 넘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근데 제가 고민했던 거는 원래는 jam이거든요. 이 정도 유stack 상황에서. 근데 상대가 three bet sizing을 좀 너무 크게 해가지고 좀 더 three bet range의 bluff보다는 value가 더 많지 않을까? 아, 이런 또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진짜 고민이 많았는데 보드 all low 깔리면 박자. <laughs> 약간 이런 생각으로 저런 sizing으로 쓰는 게 에이스킹으로 많이 할 것 같아서. 자, flop이 그런데 에이스 퀸 퀸이 떴고요. 제가 체크하고, 아, 정말 제가 원하지 않은 보드죠. 저는 이제 퀸 이하의 이제 low 보드를 원했는데 최악의 보드를 만났기 때문에 삼만 오천 베팅, 뭐 오분의 일 베팅보다는 좀 큰 sizing이긴 한데 굉장히 작은 sizing bet이 나왔고, 여기서 제가 이기고 있는 hand는 tens 같은 hand가 있죠. 구구나 그런 hand로 저 sizing으로 크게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three bet을 아무튼 sizing에 따라서 저는 좀 three bet 대응을 다르게 하는 편이에요. 만약에 이 점 오 엑스나 삼 엑스 나왔으면 그냥 four bet jam 했을 거예요. 이십 비비 언저리니까. 근데 아, 또 day two 좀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뭔가 marginal한 좀 애매한 싸움을 하고 싶지 않아서 four bet jam을 안 한 상황이었고, 자, 유티지에서 이 비비 오픈이 나왔습니다. 저는 small blind에서 십이 점 삼 비비를 가지고 있는데 보시면은 shorthand죠. 유티지가 사실 유티지가 아니에요. 그 구링 상황에서랑 완전 다른 상황. 보통은 구링으로 게임하지만 지금은 칠링 상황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제가 공격적으로 early 포지션 상대로 shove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올인을 했고, 상대분이 jacks를 꺼냅니다. 제발 팔! 아, 바로 flop에 올라오는 팔. 한방 full house. 네, two outs만 피하면 되죠. No jack! 아, 네, 이렇게 또 팔 대 이를 넘기면서 굿폴드 생명 연장을 합니다.
아, 오늘 좋았습니다. 진짜 오늘 엄청 좋네요.
팔 대 이 run이 너무 좋았어요.
엄청 좋은데? 어제 선수 페이스.
자, hijack에서 이 점 일 비비 오픈, big blind call. 자, flop은 육사칠 하트 투톤 보드, big 블이 체크했고요. 이 보드는 big blind의 좋은 보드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대부분의 제 hijack range에 overpair를 제외한 뭐 안 맞은 hand는 대부분 check back을 하고요. 어, 턴은 이 다이아가 떴고 보드 자체가 굉장히 draw가 많은 보드죠. 오나 팔 그런 다양한 이제 스트레이트 draw 콤보들과 gutshot 그리고 flush draw 콤보가 있기 때문에 뭐 삼분의 일보다는 큰 sizing의 베팅이었지만 저는 이제 또 에이스 하트 가지고 있어서 이제 river 하트 뜨면 bluff도 이제 고려하고 call을 한 상황이고, 그리고 two over도 이제 살아 있고요. river는 이 하트가 떴습니다. pot은 십일만 팔천이고요. 자, 여기에서 상대가 굉장히 작게 이만 오천 베팅을 합니다. 사실 제가 이제 이런 상황을 원하긴 했어요. 작은 bet이 나오거나 아니면 책 나오면 이제 big bluff를 하거나 이런 계획을 세웠는데 작은 bet을 해줬으니까 여기서 상대가 rep하는 거는 뭐 육이나 칠 약간 이런 hand류가 많을 거거든요. 뭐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는 이 사이즈보다 좀 크게 할 것 같고, full house 콤보도 이거보다는 좀 크게 할 것 같고, flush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 range가 이제 강하지 않은 hand로 이제 제한돼 있기 때문에, cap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bluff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time chip 하나 쓰면서 고민하고 있고, 자, 이거 무조건 bluff 해야죠. 네, 굿폴드 이거 bluff 해야 됩니다. 여기서 한 제 생각에 한 십오만 정도 때리면 좋을 것 같은데, 십오만 정도나 아니면 그냥 올인 심어? <laughs> 네, 믿어 못 믿어. 완전 올인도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네, 일단 뭐 제가 랩하는 거는 이제 nut flush겠죠. 이 상황에서 raise 하는 건 flop flush draw로 제가 다 bet하진 않으니까. 아, 저걸 fold 하나요? 네, 역시 아, 굿폴드는 aggression이 많이 부족합니다. 지금 삼십육만 남았습니다. 아, short stack이긴 한데 뭐 또 모르죠. 일단은 money-in이 어우 저거 원 million 백만 원 money-in 성공. 이번 APS 토너먼트는 모든 토너 money-in에 성공하긴 했습니다. 모르겠어요. 이렇게 run이 왜 이렇게 좋지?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아, 근데 물론 이제 deep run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뭐 그냥 멘징? 본전 느낌이긴 한데 다 뭐 경비 정도 번 수준, 교통비 번 수준 뭐 그 정도였어요. 뒷섬도 그렇고 뭐 다. 그래도 수익이 조금이라도 나는 게 어딥니까? 그거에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Closer 이벤트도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번 APS 토너먼트 같은 경우 완전 over entry가 나가지고 엄청 많은 분들이 플레이하고 계세요. 자, 유티지에서 이 점 일 비 open raise가 나왔고요. 저는 방금 전 pot에 이제 bluff를 못 해가지고 사실 그거 bluff해서 이제 성공했으면 이제 좀 칩 좀 올리고 좀 했을 텐데 그 이후에 칩이 또 말랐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왔고 short stack이 되는. 자, flop 열립니다. 잭 세븐 세븐 림 보드가 떨어졌죠. 제 유효 stack이 지금 뭐 한 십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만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육만 팔천 pot에 만 팔천으로 상대가 bet했고, 뭐 저는 워낙 제 유효 stack이 적으니까 그냥 올인을 선택을 했습니다. 십일만 팔천? 네, 뭐 여기서 상대가 tens 구구, 뭐 잭 X 이런 거, tens 구구는 좀 죽을 수 있는데 잭 X 이상인들은 다 call할 거라고 생각하고 flush draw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check shove를 선택했고, 워낙 또 유티지 range가 강하기도 하니까 좀 더 check shove할 유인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다른 포지션들에 비해서 버튼 컷오프 이런 데 상대할 때보다는 좀 더 range가 강하니까 그래서 check raise shove를 선택했고 상대가 fold합니다. 네, 뭐 가끔 call도 하긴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저는 저렇게 check shove를 short stack 상황에서 하는 편입니다. 버튼에서 칠, 팔 suited 팔 점 구 비 올인은 뭐 굉장히 standard한 올인 상황이고요. Small four big bull이 굉장히 빠르게 snap call을 합니다. 자, 팔, 칠, 팔 vs pocket 오 최고의 상황이 나왔죠. Flop에 바로 window 세븐이 뜨면서 제가 세븐을 hit한 상황. 턴 에이스 하트 river 에이스가 뜨면서 double up에 성공합니다. 계속 average stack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한 사십만 정도가 average였던 것 같은데 또 stack이 나쁘지 않은 상황이 됐고 유티지에서 제가 오픈하고 small에서 call한 상황. 자, flop은 잭 잭 퀸 보드 구만 팔이고요. Small이 체크를 했고 small range 꽤나 잘 맞은 보드죠, 이 보드는. 저도 체크. 그래서 자, 턴에 잭 스페이드가 뜹니다. 자, small blind가 체크했고요. 저도 체크. River에 seven 다이아가 떴고 Nice bet. Sizing이 좋았어요. Hand 뭐였어요? 에이스아이였어요. 에이스. 테이블을 옮긴 후에 stack이 좀 말라서 삼 점 칠 비비까지 내려온 상황에서 UTG 플러스 원에서 에이세븐 offsuited로 올인을 꽂았고요. 뭐 일반적인 올인 shove고 대부분의 range를 big blind가 오기 전에 올인을 꽂아야죠. 저 포지션에선 UTG 플러스 원이나 유티지나 뭐 이런 위치에서 조금이라도 fold equity가 있는 상황에서 올인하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상대분이 오삼 offsuited로 big blind에서 call을 했습니다. 자, flop은 에이세븐 잭. 자, second two pair가 됐고 턴은 삼, river에 텐이 뜨면서 결대로 승리하면서 구 비비를 만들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hand가 녹아내리는 흐름이었고요. 또 다시 일 점 이 비비가 남아서 유티지에서 오팔 suited를 올인했습니다. 자, 뭐 hand가 안 오면 어쩔 수가 없어요. 말라 죽는 거는. 자, flop은 와, 잭 사텐 한방 flush가 만들어집니다. Wow, dream flop이 떨어졌군요. 네, 스페이드만 더 이상 뜨지 않는다면 제가 best hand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턴에 바로 이 스페이드가 올라왔네요. 딜러님, 뭐 하시는 거죠? 자, 턴 체크이고 river에 다시 한번 구 스페이드. 자, 이렇게 된다면 상대들이 스페이드만 없으면 그래도 제가 pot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긴 했는데, 자, 올인 short stack 나오고 call이 나와가지고, 근데 한 번은 bluff였고, 그런데 다른 한 분이 아, <laughs> 킹 스페이드를 가지고 있네요.
어,
네, 저는 뭐 아쉽게 졌는데 뭐 어쩔 수 없죠.
nice nice.
이게 hold'em인데.
야, 아쉽다. 까비 까비.
아, 한방 flush라서 너무 좋았는데 스페이드가 더 뜨면서 아쉽게 됐네요. 아, 진짜 아깝다. 이십이 등. 아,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닌데 이렇게 딥런하는 게. 재밌게도 closer 이벤트도 money-in에 성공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마트를 못 가는 게 아쉬운 그런 상황이네요. 정말 신기하게도 에이피에스는 참가한 토너 모두 다 money-in을 하긴 했습니다. 제가 컷오프 이 점 오 오픈 나온 걸 제가 구 pocket에서 shove를 꽂았는데 tens가 포백 shove가 나와갖고 보니까 tens가 나오네요.
아, 제발. 오, 아,
아,
되게
사실은 뭐 여기까지 이렇게 money-in 한 것도 되게 운이 좋았던 거고, 아이피씨 우승 이후로 계속 이제 일곱 번 연속으로 money-in을 한 거거든요.
뜨진 않겠지.
이런 적 거의 처음이었는데, 자, 이렇게 결대로 가면서 이십이 등으로 마무리를 지었네요.
Nice.
Short stack deuce stack 컷오프 잭을 히트하였으나 턴 보겠습니다.
팔 대 일 넘기지 못하고 떨어졌습니다. 아, 이십이 등으로 떨어졌네.
Deuce of heart, river, 바로 턴.
아쉽네요. 뭐 굉장히 run이 좋아가지고 사실 뭐 즐겁게 APS 토너먼트를 잘 즐겼고, 아씨, 이십이 등 맛없는 등수만 계속하네.
잭
아쉽다.